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심히 먹자 열자 이쌍쌍입니다. 검정색 햄버거 보셨어요? 요즘 버거킹에서 새로 나온 햄버거인데요. 검정색 버거, 기네스 버거라고 합니다. 사실 햄버거가 검정색이라고 해서 진짜 무슨 맛일지 궁금했는데 기네스 맥주죠? 흑맥주. 검정색 흑맥주랑 햄버거랑 같이 합쳐서 검정색 햄버거가 탄생을 했다는데요. 진짜 무슨 맛일지 시청자들 입장에서 솔직 담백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느끼한 걸 좀 안 좋아해서 느끼할까봐 요 새우탕면도 하나 준비했어요. 자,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되게 큼직해요. 얼굴이 다 가려지는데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맛있네요. 햄버거가 맛없을 순 없는 것 같아요. 느끼할 줄 알고 라면과 무김치도 준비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느끼하진 않네요. 안에 베이컨이랑 버섯이랑 근데 이것저것 많이 들어있는데 딱 조화가 좋은 것 같아요. 맛있네요.
혹시나 맥주 맛이 나지 않을까 궁금했는데 그냥 햄버거 맛입니다. 가격은 세트가 만 원대예요. 만 천 원? 만 이천 원? 양. 이 정도면 양 괜찮은 것 같아요. 일반 사람이 먹으면 한 개 먹으면 배부를 정도? 한 끼에 고급스러운 서양식 음식을 먹고 싶을 때 기네스 와퍼 괜찮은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버거킹 기네스 머쉬룸 와퍼. 총평을 하자면 굉장히 크고 외관상 특이한데 기네스 흑맥주가 들어가 있는 것 치고 맥주 맛이 나거나 그러진 않는다. 속 안에 이제 내용물이 많이 들어가서 굉장히 배가 부르고 맛있고 한 번쯤 고급스럽게 간단하게 끼니를 때우고 싶을 때 한번 적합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가격이 좀 있으니까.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 더 맛있는 맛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먹자 열자! 이쌍쌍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